안녕하세요. 이호선입니다. 제34회 미래지속가능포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 공모사업이죠. 행안부의 사업입니다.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사업. 비슷한 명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과 관련되어 있는 키워드도 있습니다만, 뭐 주거라는 단어도 들어와 있고, 기존의 공모사업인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개념이 있는데, 공모사업의 구조가 뭐 단발성으로 하나만 하고 끝나는 사업들도 있습니다만, 어떠한 사업을 하고 나면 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공모사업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업을 두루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주제를 이 사업으로 좀 선정을 해 봤고요. 기존에 이제 전국에 많이 조성이 돼 있습니다. 청년마을이 많이 조성이 돼 있는데, 그 조성돼 있는 지자체들도 역시 이 사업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지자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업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공모사업이 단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연이어서 계속 이어지는 구조도 있다. 뭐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사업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정부 예산이나 아니면 우리가 국고보조 사업을 이해하는 어떤 그 시각들도 필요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왔죠. 지금 보시는 이 문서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공모사업이나 국고보조 사업의 키워드들이 있더라. 대략 이 나라동을 보면 2023년도 금년도 기준으로 해서 국고보조 사업, 보조사업의 수가 약 한 4,700개 정도에 이르는데, 그 4,700개 정도의 사업을 list up을 해서 사업의 제목이나 사업의 내용들을 청년이나 아니면 보시는 바와 같이 유폐시설 공간이나 스마트 이런 단어로 뽑아보면 거의 70, 80%는 다 잡힙니다. 즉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은 대부분 따져보면 청년이나 유폐공간이나 스마트라는 단어를 탑재를 하게 되면 새로운 사업이나 기존 사업이 가지고 있는 좀 더 개선할 만한 그런 아이디어들이 당연히 나올 수 있고, 그런 아이디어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재정적 지원 수단인 공모사업이나 국고보조 사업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거듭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물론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다만 이제 정부 부처별로 공모사업을 살펴보게 되면 최근에 나오는 공모사업들이 이 다부처 연계 사업들이 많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러한 방법들도 병행해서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 중에 이제 청년이라는 키워드와 관련되어 있는 공모사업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다 보기도 힘들고요. 저희가 이제 인력은 한정돼 있고 시간도 한정돼 있다 보니까 청년이라는 단어와 관련되어 있는 공모사업이나 국고보조사업 다 잡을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그 중에서 제법 많은 지자체가 선정이 돼 있는 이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의 후속으로 이루어지는 공모사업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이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시면 제가 마우스로 표시를 하고 있죠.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이 있는데 이 공모사업은 보시는 바와 같이 행안부의 주민참여 지역문제 해결 확산 사업이라는 이 단위 사업과 세부 사업의 내역 사업인 청년 자립 및 활력 지원 사업에 다시 내내역 사업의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시 내려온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은 이제 3년 정도에 매년 2억씩 총 6억을 지원해주는 사업이고요. 타지에 있는 청년들이 어느 지역에 들어가서 그 지역에 맞춤형 사업들을 전개해 나가는데 지원해 주겠다라는 게 이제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인데, 사업 기간이 3년입니다. 이게 3년이다 보니까 1년에 본사업을 하고 그걸 평가를 통해서 다시 추가적으로 2년을 더 보조해 줄 수 있는 사업인데, 이 3년이라는 기간이 지나고 나면 더 이상 국비 지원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국비 지원이 없어지게 되니까 당연히 거기에 매칭되어 있는 지방비도 지원이 안 되게 되는 상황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3년 동안 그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에 투입됐던 이 청년들이 어쩔 수 없이 이 예산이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그 지역을 떠나게 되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은 3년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뭐 탈락 탈락 탈락하는 경우들이 이렇게 거듭해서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생각한 거는 이 기존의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이 만들어지고 나면 거기에 들어와 있던 청년들이 계속해서 그 지역에 머물 수 있는 어떤 정주 기반을 좀 마련해 주는데 지원해 주면 어떠냐라고 해서 나온 게 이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 사업입니다. 공유주거 사업이고, 즉 말씀드리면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 사업이 선정된 지자체는 3년이 지나고 나면 디지털타운 조성 공모 사업이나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 공모 사업으로 이어지게끔 공모사업을 연이어서 도전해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씀이냐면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 공모사업은 그 지원 대상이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있는 지자체입니다. 선정된 마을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 공모사업은 이 청년마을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있는 지자체가 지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3년이 지난 이후에도 이 청년들이 그 지역에 머물게끔 해서 지속적으로 청년의 마을의 활력을 제고하게끔 유도하겠다라는 그런 예산 사업입니다. 보시면은 청년마을 공유주거 지원 사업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년마을 사업 참여 이후에 완전히 이주하고 싶어도 주거 공간이 없어서 지역 정착이 어려운 거죠. 뭐 돈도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예산적인 지원을 통해서 좀 지역에 지속적으로 정착하게끔 지원해주는 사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신청 대상은 청년마을이 조성된 지자체이고요. 청년마을에 유입된 청년들이 지속적으로 정착할 수 있게끔 공유 숙소나 사무실, 생활 인프라나 서비스들이 갖춰져 있는 이런 공간들을 추가적으로 조성해 주는 사업입니다. 개소당 20억 정도이고요. 개소당 20억이고요. 매칭 5대 5입니다. 매칭 5대 5이고 20억 정도이고 총 5개소 정도를 공모 선정을 하는 사업입니다. 공모기간은 이제 2, 4분기 한 4월에서 5월 정도이고요. 거듭 말씀드렸지만 중앙정부에서의 이 발주를 하는 공모 시점은 지자체도 마찬가지지만 정부도 업무의 루틴이 있기 때문에 공모의 시점을 갑자기 큰 폭으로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도 역시나 이 공모의 시점은 2, 4분기 정도라고 예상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청년마을이 조성되어 있는 지자체는 금년 4, 4분기부터 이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 사업에 이 공모 사업을 준비함이 좀 더 적절합니다. 시기적으로. 그래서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 사업을 보면 이 사업은 2022년 지난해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러니까 지난해에는 3개 지자체가 선정이 됐습니다. 저는 강진군, 영덕군, 영월군이 선정이 됐고요. 금년도에 이미 선정 발표가 됐는데 금년도에 5개, 홍천군, 보은군, 함양군, 의령군, 경주시. 이 8개 지자체는 현재 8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청년마을은 이미 30여 개 가깝게 조성이 돼 있기 때문에 나머지 청년마을이 조성되어 있는 지자체는 이 공유주거 조성사업의 대상 지자체가 되겠죠. 이 대상 사업을 통해서 청년마을들이 좀 더 지속적으로 운영이 되도록 좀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서 다시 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내년도 4월, 5월에 나오는 공모사업, 특히 청년마을 공유주거 조성사업, 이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올 4, 4분기에는 꼭 놓치지 말고 준비를 잘 해 나가시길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에는 각각의 단위사업, 공모사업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이 포럼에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